저는 최담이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제가 이 5장을 소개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이 카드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암흑계의 파수병 렌지, 속성은 어둠이고요. 레벨은 4고요. 악마족, 암흑계 제일의 강인한 신체를 자랑하는 철벽 렌지로 암흑계 사람들과 사이가 좋다. 그의 수비를 깰 수 있는 자는 거의 없다고 되어 있는데요. 아마도 이 정크 워리어는 아마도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크 워리어. 자, 공격력은 100이고요. 와, 100 너무 낮은 거 아닌가요? 하긴 0도 있으니까요. 그렇게 높은 것도 같고요. 수비력은 2100입니다. 2100. 수비력 2100이고요. 암흑마계의 전사 다크 스워드. 얘, 이것도 어둠이고요. 똑같네요? 레벨도 4, 얘는 전사족이군요. 드래곤을 조종한다고 일컬어주는 암흑마계의 전사. 사악한 파워로 내리치는 공격력은 실로 굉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공격은 1800, 수비는 1500입니다. 꽤 강한 것 같군요. 그 다음은 튠 와리아. 땅, 속성은 땅이고요. 레벨은 3, 전사족 튜너, 모든 것을 튜닝해버리는 전파계 전사. 항상 안테나를 세우고 있지만 감도는 그다지 높지 못하다. 공격 1600, 수비력은 200이군요. 너무 약해요. 공격력이 좀 센 것 같군요. 그 다음은 조이가 갖고 있는 엑스레이더입니다. 이 엑스레이더 속성은 땅이고요. 레벨은 4, 전사족, 도끼를 가진 전사. 한 손으로 휘두르는 도끼의 공격은 상당히 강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볼까요? 대목탄 10, 요건 아닙니다. 죄송하고요. 요건 아닙니다. 속성은 화염이고요. 레벨은 1, 좀 약하군요. 화염족, 완전히 다 타버린 거목의 화신. 이 스스로 구운 고기는 최상품이라 하여 귀중하게 다뤄지고 있다. 좀 불쌍해 보이네요. 공격력은 100이고요. 얘는 수비력은 2100이네요. 꽤 높은데요, 수비력은? 워터 스피릿.
<laughs> 워터 스피릿, 속성은 물, 레벨은 1입니다. 물족 튜너. 고대 남극 대륙의 영구 동토에 생명이 깃들었다고 전해지는 빙수의 요정. 다양한 물질에 침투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공격력 400, 수비력 2100. 아까 얘하고 수비력이 똑같네요. 공격력은 좀 다르지만 얘가 좀 더 높네요. 그 다음은 해피걸. 속성은 바람이고 레벨은 2입니다. 비행 야수족. 아름답고 화려하게 춤추며 예리하게 공격할 수 있게 되기를 염원하는 해피걸. 공격력 500, 수비력 500. 어떻게 둘 다 500입니까? <laughs> 이번에는 해왕의 정창병. 속성은 물이고요. 레벨은 2입니다. 해령족으로 해저를 지배하고 있다는 해왕을 섬기는 정창병. 깊고 어두운 바닷속에서 덮쳐오는 정창의 연속 공격은 심해 어들에게 공포의 대상이 되고 있다. 공격력 1400. 꽤 높네요. 수비력은 0입니다. 그 다음은 다음을 보시죠. 스파이럴 드래곤 꽤 최강이 나왔습니다. 속성은 물이고요. 아까 전에 기간테크 파이터와 같이 레벨은 8입니다. 이 해룡족이고요. 해류 소용돌이를 일으켜 사람들 습격한다고 전해지는 해령. 거대한 지느러미에서 방출되는 스파이럴 웨이브는 모든 것을 집어삼킨다.
못생겼죠?
공격 2900, 수비력은 2900, 수비력도 2900입니다. 다 했네요. 그럼 바이바이!